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저트 아이스크림을 먹은 집이 있습니다. 키토보시라는 집인데 초코시럽을 뿌린 아이스크림을 좋아해서 그걸 먹으러 갔거든요. 마지막 타임에 간 건데 거기서 혹시나 해서 이 마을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맛있는 집은 어디냐 이렇게 여쭈어봤습니다. 잠시만 기다리라고 하시더니 사장님과 직원분들이 10분 넘게 의논을 하시더라고요. 진짜 너무 감사하긴 한데 그렇게 진지하게 의논까지 할 일인가 싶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가게 명단을 받았습니다. 여기서 어떻게 딱 저 두 곳이 후보에 있다가 안 간 곳인데 저분들이 딱 저렇게 고른 건지 뭔가 좀 허무하긴 했거든요. 아무튼 두 곳은 먼 곳에 있는 곳으로 렌트가 아니면 못 가고 겨울에는 영업을 안 하는 곳이니 제외하고요. 한 곳은 차이입니다. 중국 음식점인데 이 집의 탄탄면이 맛있다고 합니다. 예, 사실 이 부근에서 라면집이 없다 보니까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. 가보신 분들은 마파두부가 맛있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한 곳은 카메츠로입니다. 이 집은 일본 음식점인데 덴푸라 세트 메뉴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. 일단 현지인들이 말하는 맛집은 사실 여행객의 입장과 좀 다른 부분이 있죠. 현지인들은 그냥 편하게 먹을 수 있으면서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가격도 저렴한 음식을 파는 곳을 맛집이라고 부르는 경향이 있어요. 그런 점을 생각하시고 저 리스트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홋카이도 여행 일정 짜기가 고민이시라면 크몽에서 눈먼 여행을 검색하세요.